여러분, 만약 나라 없이 낯선 땅에서 살아가야 한다면 그곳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고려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강제로 집을 떠나야 했던 한국인들의 이야기입니다. 수십만 명이 한 번에 고향을 떠나야 했던 그들의 운명, 그리고 그들이 살아남아 만들어낸 놀라운 성취, 그들의 이야기는 영화보다 더 드라마틱합니다. 더 놀라운 건 이 고려인들이 한순간에 수만 명씩 강제로 쫓겨났다는 사실입니다. 1937년 스탈린은 이들을 중앙아시아로 몰아냈습니다. 말 그대로 하루아침에 집과 땅을 빼앗기고 기차에 실려 어디로 갈지 모르는 미지의 땅으로 향했죠. 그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고 살아남은 이들은 척박한 땅에서 다시 시작해야 했습니다. 당시 러시아는 매우 넓은 영토를 가지고 있었지만 인구가 상대적으로 적었기 때문에 연해주 같은 새로운 지역을 개발하려면 가까운 곳에서 필요한 기술을 가진 사람들을 데려오는 것이 더 실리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농업기술이 뛰어난 조선인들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였죠. 당시 조선은 1860년대에 접어들며 관리들의 수탈이 심각해졌고 500년을 이어온 조선왕조는 백성들의 민심을 잃고 있었습니다. 생활이 어려웠던 함경도 지역의 많은 조선인들은 더 이상 먹고 살 길이 없어 국경을 넘어 만주와 연해주로 이주하기 시작했습니다. 1890년대에 들어서면서 한반도를 집어삼키려는 일본의 야망은 본격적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때부터 조선인들의 연해주 이주는 더욱 가속화됐는데 이들 대부분은 일제의 압력을 피해 안전한 곳을 찾는 독립운동가 출신들이었습니다. 당시 연해주는 이미 조선인 2세대의 시대에 접어들고 있었고 그들은 조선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자유로운 환경에서 농장을 운영하고 무역업에 종사하며 안정된 삶을 꾸려가고 있었습니다. 흥미로운 건 연해주에 정착한 조선인들은 단순히 성실한 농부들에 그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들은 부지런하고 성실할 뿐 아니라 러시아 문화와 정교회까지 거리낌 없이 받아들이며 러시아 사회 속에서 새로운 삶을 창조해 나갔습니다. 이를 눈여겨본 러시아 정부는 그들에게 많은 자유를 허락했고 조선인 중에서는 거대한 자본을 쥐고 사업가로 성장한 이들이 하나둘씩 생겨났습니다. 1900년대 초반이 되면서 조선인들은 연해주 전체 인구의 20%나 차지할 정도로 수가 증가했으며 이러한 인구를 바탕으로 여러 조선인 마을과 단체가 형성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1905년에 벌어진 러일전쟁에서 일본이 러시아를 격파하고 한반도에 대한 주권을 빼앗아간 이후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연해주로 더욱 몰려들기 시작했고 안정된 자본과 사회를 바탕으로 거대한 자본이 축적되어 있던 연해주 조선인 사회에서는 독립운동의 중심지가 되어 적극적으로 독립운동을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곧 세계는 전쟁의 소용돌이에 휩싸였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이 터지면서 러시아는 일본과 정면으로 맞서게 되었고 그때 연해주의 조선인들, 즉 고려인들이 일본에 맞서기 위해 자진해서 러시아군에 입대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고려인들에게 첫 번째 큰 시련이 오게 되는데 바로 1917년 러시아 혁명이 터진 것이죠. 1917년 러시아 혁명은 러시아 황제가 몰락하고 대신 공산주의자들이 권력을 잡으면서 소련이라는 새로운 나라가 세워진 사건입니다. 이 혁명으로 러시아는 매우 혼란스러워졌죠. 연해주 또한 러시아의 중요한 극동 지역이었기 때문에 혁명의 소용돌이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이때 연해주에 살던 고려인들은 혁명을 일으킨 공산주의자들 편에 서서 반혁명군과 싸우는 내전에 참여했습니다. 공산주의 혁명 세력은 모든 사람의 평등과 차별 철폐를 주장했기 때문에 고려인들은 공산주의 혁명이 그들에게 더 나은 기회를 줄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혁명과 내전으로 혼란스러워진 틈을 타 1920년 4월 4일 일본군이 연해주를 침공했습니다. 일본군은 반혁명군을 돕는다는 명목으로 연해주로 들어와 블라디보스토크의 신한촌을 비롯한 많은 고려인 마을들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때 연해주에서 독립운동을 지원하던 최재형도 일본군에게 처형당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 내전은 혁명군, 즉 공산주의자들의 승리로 끝나고 곧이어 세계 최초의 공산주의 국가인 소련이 세워지게 됩니다. 처음부터 혁명파를 지지했던 고려인들은 큰 기대를 걸었지만 소련은 자신들을 도와준 고려인들에게 혜택을 주기는커녕 소수민족의 자치군대를 인정할 수 없다며 고려인 혁명군을 무장해제시켰습니다. 고려인들은 목숨을 걸고 싸웠지만 그들의 희생은 제대로 보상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고려인 사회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더욱 결집하여 사회적, 문화적 성취를 이루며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고려인 사회의 지도자들은 대부분 사회주의를 동조하는 성향을 보였고 새로운 체제에서 국가를 운영하려는 소련의 입장에서도 자신들을 도와주는 고려인 사회를 굳이 탄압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연해주 원동 고려사범대학과 우수리스크시의 조선인 사범대학은 고려인들의 민족성을 지키기 위한 교육의 중심이 되었고 문화예술 측면에서는 고려인 극장이 설립되어 민족 문화를 널리 전파했습니다. 이 당시 고려인 인구는 이미 10만 명을 넘었고 이들의 사회적 문화적 영향력은 매우 컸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문화적 성취와 성공은 제2차 세계대전의 전운이 감돌면서 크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1937년 8월 21일 평화롭던 연해주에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오는데 그 내용은 바로 지금 즉시 짐을 챙겨 중앙아시아로 이주하라는 스탈린의 명령이었습니다. 만주사변 이후 소련 극동지방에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일본 제국을 견제하기 위한 특단의 조치였는데요. 의심 많은 스탈린은 연해주에 거주하는 수십만의 고려인들이 만주의 일본군과 내통한다고 생각했고 더불어 이들이 지원하는 독립군 부대들 또한 일본군의 심기를 건드려 극동지방을 침공할 수 있는 여지를 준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점점 성장하는 고려인 사회가 자치권을 따낼 경우 같은 아시아인인 일본과 협력하여 독립을 얻어낼 수도 있다는 불안감에 스탈린은 아예 싹을 잘라버리기로 결심한 것이죠. 스탈린은 극동지방에 살던 약 17만 명의 고려인들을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과 같은 중앙아시아 지역으로 강제 이주시켰습니다. 이들은 기차로 수천 킬로미터를 이동하는 동안 좁은 공간에 갇혀 지내야 했으며 식량과 물이 부족하고 위생상태가 열악해 많은 사람들이 사망했습니다. 이 가혹한 이주 과정에서 수백 명이 목숨을 잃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70년간 이어진 연해주 한인사회는 한순간에 무너져버렸고 고려인들은 무일푼으로 중앙아시아의 척박한 초원에 던져졌습니다. 이때 연해주에서 활동하는 많은 독립운동가들도 같이 이주당했죠. 고려인들은 추운 시베리아에서 무더운 중앙아시아로 강제로 이송되었고 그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필사적으로 적응해야 했습니다. 먹을 것도 집도 없는 미지의 땅에서 고려인들은 땅을 파 운목을 짓고 척박한 땅을 개간해 벼농사를 짓는 등 악착같이 생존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려인들은 1차 세계대전과 러시아 혁명 그리고 스탈린의 강제 이주라는 끔찍한 역경을 겪으며 이미 모든 것을 잃은 상태였죠. 그러나 새로운 터전에서 힘겹게 삶을 다시 일구고 있던 그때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면서 고려인들은 또다시 커다란 위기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소련이 나치 독일과의 전쟁에 돌입하면서 고려인들은 후방 지원활동에 동원되었습니다. 많은 고려인들은 공장과 광산에서 혹독한 노동에 시달리며 목숨을 걸고 소련을 도와야 했습니다. 이때도 소련은 여전히 고려인들을 경계 민족으로 의심했지만 고려인들은 묵묵히 자신들의 역할을 다하며 소련의 전쟁 노력에 기여했습니다. 고려인 집단 농장은 7년을 예상한 수확기간보다 훨씬 빠른 3년 만에 약 20배의 쌀을 수확하는 데 성공하여 소련 내에서도 우수한 민족이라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거기에 더해 신분 상승의 유일한 길은 교육밖에 없다는 가르침 아래 중앙아시아 내에서도 고려인 학교를 설립하여 지식인을 양성하는 등 점차 과거의 아픔에서 벗어나 새로운 터전을 일구는 데 성공하죠. 스탈린 사후 1950년대에 들어서면서 약 10년간 금지되었던 고려어 사용이 허용되고 고려인의 거주 이전의 자유도 보장되면서 러시아 일부 지역과 우크라이나 지역에 흩어져 있던 많은 고려인들이 중앙아시아로 이주해오기도 합니다. 그리하여 풍부한 노동력을 바탕으로 고려인 집단 농장은 뛰어난 수확량을 자랑하며 소련 중앙정부의 관심을 독차지하기도 하죠. 이렇듯 고려인들은 중앙아시아에서도 한민족의 정체성을 잃지 않으며 자신들만의 사회를 만들어갔습니다. 러시아 제국 시절부터 소련에 이르기까지 수십 년간 갖은 핍박과 시련을 당하면서도 불굴의 의지로 새로운 삶을 개척해 나갔죠. 과거부터 독립운동가 출신들도 많고 독립운동 지원활동도 활발했던 고려인 조상들이 많았던 영향이 있었는지 오늘날까지도 고려인들은 한민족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크며 대한민국 사회에도 우호적인 입장입니다. 현재 고려인의 총 인구는 약 50만 명에 이르고 그중 약 10만 명은 러시아에, 30만 명은 우즈베키스탄과 카자흐스탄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고려인들도 우크라이나와 중앙아시아 등에 걸쳐 거주하고 있죠. 한국 근현대사에서 고려인의 150년 역사는 재외국민 이주 역사 중 가장 오래되었으며 그 후손들은 현재 5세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때문에 현재 남아있는 현지 고려인들은 거의 한국말을 하지 못하지만 윗세대로부터 고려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교육받고 있기 때문에 자신들의 고향은 한반도 혹은 연해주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소련 붕괴 이후 한국 사회에 대해 긍정적인 인식을 가진 고려인들이 대한민국 국민으로 귀화하고 있으며 대한민국 정부는 이들을 적극 지원하여 한인 사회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국내의 대표적인 고려인 마을로는 안산의 떼골 마을과 광주의 고려인 마을이 있죠. 또한 해외에 있는 고려인 청년들도 한국으로 유학을 와서 한국말을 배우는 등 한국 사회를 이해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파란만장했던 고려인들의 150년 일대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